제목, 은밀 세트. 은밀 세트는 카카리코 마을 방어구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각 방어구당 가격이 오천 원으로 비싸다. 하지만 상점 주인의 할머니의 병을 낫게 하는 퀘스트를 진행하면 가격이 내려간다. 일단 상점 밖으로 나와서 아즈리를 찾아간다. 라즈리에게 말을 걸면 할머니의 병을 낫게 할 요리가 필요하다고 한다. 요리 재료 구매를 위해 마을 서쪽 행상인을 찾아간다. 행상인에게서 하이랄 쌀과 우유를 구매한다. 다시 아즈리에게 돌아간다. 신선우유와 하이랄 쌀과 해품이 꽃을 요리한다. 정화 야채 우유죽이 만들어지면 라즈리에게 건네준다. 할머니가 쾌차하시고 상점 방어구 가격이 내려간다. 다시 상점으로 돌아간다. 저렴한 가격에 은밀 세트를 구매할 수 있다.